업비트 쿼크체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쿼크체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양봉 캔들로 전환이 되었고 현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큰 코인으로 현 자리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단타 수익 보기 너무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말 간단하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아래, 여기 아래 알에스아이 지표를 같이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삼십 선에서 반등을 성공을 해주었고 추가적인 오십 선, 칠십 선까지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정말 최소 일 차 구간으로 십육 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비율이 더 큰 손익비 좋은 자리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쿼크체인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시총도 굉장히 낮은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적은 수급만으로도 정말 큰 급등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상승률은 저도 예측이 불가능하고요. 그 누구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올라갔다가 빠르게 하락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요. 이 쿼크체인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쿼크체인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많이 죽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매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이 정말 매일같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판 정보의 싸움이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니고요. 누가 어떠한 정보를 정말 빠르게 얻어서 이러한 좋은 자리들 미리미리 선점할 수 있는지가 보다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러한 부분이 가능한 정보들이 가장 빠르게 안내해 줄 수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해보셔서 이러한 자리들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영상은요, 코인 홍보 영상이나 분석 영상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절대 후행성 정보인 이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만 진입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더군다나 제가 이렇게 단타 코인이라고 추천드리는 이러한 코인, 이 쿼크체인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급등락의 폭이 굉장히 크고요. 굉장히 빠릅니다. 그 말인 즉슨 단시간 안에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코인인 만큼 내가 집중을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단시간 안에 크게 또 마이너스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만 진입하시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같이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준비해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매일같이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쿼크체인뿐만 아니라 이 암호화폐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 암호화폐로 수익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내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정도 남기는 것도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모바일 기준해서 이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해 주시게 된다라고 하시면 링크 하나가 있습니다. 그 링크 들어오셔서 문의 남겨주셔도 저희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다 똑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단 일 원도 하지 않을 예정이고 지금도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라도 저희 무료 소통방 칠 번과 함께 꼭 같이 한번 들어오셔서 다음 급등, 다음 진입가, 매도가 한 번에 설정해 보시고 비트코인 시황 단 한 번이라도 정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와 함께 꾸준한 수익 볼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이 업비트 기준 하나로 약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개를 짧게만 말씀드리면요. 저희 일단 꿈이 있습니다. 내년을 목표로 지금 투자운용사 설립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든 코인 관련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면서 저희를 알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지금 작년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한 분도 이탈 없이 저희 잘 따라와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트레이더 분들이 전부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고요. 연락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각 전문 트레이더 분들 배정시켜 드려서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불장이다 보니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이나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서 다 연락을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거 정말 하면 안 되는 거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미 이 영상 자체가 아무리 빨리 올리고 빨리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과거의 영상인 후행성 정보를 보고 있는 셈인데 거기에 매도가 설정 없이 너무나 소중한 투자금을 정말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더군다나 지금 같은 불장에 호재 영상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들어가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뭐 직장인, 학생, 주부님들이신데 저희와 며칠만 함께 해보시고 수익금 조금이라도 주면 안 되냐고 되려 여쭤보시면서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봤는데 지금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덕분에 저희도 힘이 많이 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 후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병에 걸려 아프면 최소한 동네 병원이라도 찾아가 보듯이 이 코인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저희와 저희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높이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지금 불장이 오면서 사실상 다시 한번 투자 안 하면 바보라는 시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 최소한 계좌 대비 아무리 못 먹어도 일주일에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가져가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언제 올지 모르는 이 불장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현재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보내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지금 당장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각자 상황에 맞춰 포트폴리오 및 상담 다 도와드릴 거고요. 강조드리지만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내고 계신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이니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요. 감사 인사, 진심 어린 감사 인사 한마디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시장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